2022년도 종려주일입니다. 오늘은 행위로 남긴 예수님의 유언이라는 제목입니다. 행위로 남기신 예수님의 유언. 예수님이 3년 동안의 전도 여행을 마치셨어요. 여행을 마쳤다. 그래서 종려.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죠. 그 성으로 들어오셔서 한 주간 여러 가지 사역을 하세요. 이런저런 사람들도 만나고 또 논쟁도 하시고 또 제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성찬식을 행하시고 세족식도 행하시고, 그리고 그것이 끝나자 겟세마네 동산으로 자리를 옮겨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셨다. 그리고 이제 바로 배반한 그 성찬식 마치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는 동안에 그 가룟 유다가 얼른 저 성전에 가서 그 대제사장에게 밀고를 하죠. 그리고 그 대제사장들의 그 군병들을 끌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서 예수님을 체포하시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불과 6시간 남짓한 시간에 재판을 6차례 받아요. 그리고서 사형언도를 받고 골고다로 향하죠. 그래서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오후 3시에 6시간 동안 매달려 계시다가 3시에 숨을 거두십니다. 그리고서 이제 무덤에 들어가시게 되죠. 그 1년에 일주일, 한 주간 동안에 예루살렘 성 안에서 행하셨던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은 아주 예수님께서 의도하시고 계획하신 그런 일들이 마지막 진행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고, 거기서 그 만찬 즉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그리고 마지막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그 일련의 행동들, 그 예수님의 그 행동들, 그것이 그냥 어쩌다가 진행된 게 아니고 우연히 된 게 아니고 이미 예수님께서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그 마지막을 어떻게 보낼까? 마지막. 제자들과 이제 마지막 아닙니까? 그래서 그 마지막을 어떻게 장식을 할 것인가? 이렇게 계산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마지막 몇 가지 행동들은 아주 치밀하게 고도로 고도로 계산된 예수님의 행위 유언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행동으로 남기신 것이죠.
행위예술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행위예술. 몸이나 동작을 이용해서 메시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몸을 이용한다고 해가지고 신체예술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결과보다는 그 행동으로 자기 몸으로 뭔가를 표현하려고 하는 그 과정을 중시한다고 그래가지고 또 과정예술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영어로는 이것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해프닝, 해프닝 이렇게 했어요. 근데 해프닝이라는 말이 <clears throat> 의도치 않은 어떤 행위를 나타내는 걸로 이렇게 이해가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것을 이벤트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요즘에는 더 전문적인 말로 퍼포먼스 이렇게 말한다. 퍼포먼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 그 마지막 밤을 아주 계획하시고 아주 치밀하게 준비하신 퍼포먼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려고 작정을 하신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그것을 행위유언 이렇게 이름을 붙여본 겁니다. 이 마지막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행동, 행위로 보여주신 퍼포먼스한 그 행동은 뭐가 있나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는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나눴어요. 일부러 그 집에 가서 유월절 만찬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만찬 먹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원하노라 하면서 그 이제 만찬을 하신 것이죠. 만찬을 마치자마자 얼른 수건을 허리에 동이고 우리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죠. 그리고 발을 씻어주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렇게 한 것처럼 너희도 이렇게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리고서 세족식이 끝나니까 이제 겟세마네 동산으로 자리를 옮기셨어요. 그 밤에, 밤 12시가 다 돼간 그 밤에 옮기셔가지고 깜깜한 그 밤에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마지막 처절한 기도를 올리시죠. 그 세 가지 행동, 이 행동 속에는 도대체 예수님은 무슨 의미를 거기다 담아 놓으셨을까요? 그걸 왜 그렇게 하셨을까? 오늘 그 세 가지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봅니다. 첫째로 최후의 만찬. 그때 행하신 그 최후의 만찬은 우리 성도들의 생존 근거, 우리 성도들의 생존 근거가 어린 양 예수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려는 겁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가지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가지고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에게 행하시면서 직접 빵을 떼가지고 나눠주고 또 포도주를 따라주면서 나눠주면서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요, 너희를 위해서 찢는 내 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유월절에 자기의 몸을 찢고 자기의 피를 흘리는 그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려는 게 뭡니까? 우리 성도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어린 양 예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린 양 예수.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밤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한 가지 말씀을 주셔요. 어린 양을 한 마리 잡아가지고 그 양의 피를 받아서 문설주에 바르고 그 방 안에 들어가서 집 안에 들어가서 가만히 양을 잡아먹고 있으라. 그러면 애굽에 임하는 그 죽음의 사자가 양의 피가 발라진 그 집을 유월 넘어가는 거죠. 유월해가지고 애굽의 죽음의 재앙이 임할 때 이스라엘만 살아나는 거예요. 그 어린 양의 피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그 때를 기념해가지고 대대손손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 어린 양의 피로 살아난 것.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이 어린 양이 돼가지고 몸을 찢고 살을 찢고 피를 흘려주심으로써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성도가 사는 유일한 근거가 어린 양 예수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3절로 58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아버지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이게 성찬식에 담겨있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삶의 근거는 뭐라고요? 우리 삶의 유일한 근거는 예수님이에요. 어린 양 대신 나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에서 몸을 찢고 피를 흘려주신 그 어린 양 대신 그 예수님이 내 삶의 유일한 근거예요. 그 힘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힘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은 지금 매일매일 무엇으로 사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매일매일 하루하루 사는데 그 삶의 원천이 뭔 것 같아요? 돈인 것 같아요? 돈이 있어서 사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부모 잘 만나서 부모 덕에 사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자식 덕에 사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우리 삶의 유일한 근거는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아니고는 우리가 살 수 없어요. 예수님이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생명을 먹을 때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거예요. 생명을 먹을 때. 예수님은 기꺼이 자기의 생명을 우리에게 나눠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먹지 않고 예수님을 자기 삶의 근거로 삼지 않는 사람은 살아있는 게 아닌 거예요, 사실은. 그들은 하루하루 어디를 향해 가는 거예요? 죽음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 끝이 어디입니까? 끝이 결국은 영원한 지옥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딱 갈라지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자기 생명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살면 살수록, 살면 살수록, 인생을 살면 살수록 그는 영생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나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살면 살수록 나이를 먹고 나이를 먹고 나이를 먹을수록 어디로 갑니까? 그는 영벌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가 이렇게 인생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진짜 삶의 근거가 예수님인 것을 확신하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돈 조금 없다고 그것 때문에 좌절할 필요 없어요. 사람들에게 조금 무시받고 멸시받는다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할 이유 없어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이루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절망하고 한탄하고 낙담하고 불평하고 그것 때문에 이 땅을 고통스럽게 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에게 예수가 있으면 여러분은 이미 생명의 삶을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삶을 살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나를 먹는 자는 나를 인하여 살리라. 여러분, 날마다 예수를 먹음으로 여러분 삶이 생명으로 이어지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가 뭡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어줬어요. 제자들의 발. 15절, 요한복음 13장 15절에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도 이렇게 하게 하려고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본을 보이신 거예요. 발을 씻어주는 것. 서로에게 발을 씻어주는 것. 이게 뭡니까? 제자들의 삶의 방식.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뭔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기 생명으로 삼은 사람들, 그 사람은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겁니까? 섬기는 거예요. 남을 사랑하는 거예요. 제자들의 삶의 방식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사랑에 관해서는 뭐 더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가 충분히 배우지 않았습니까? 로마서 5장 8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줬단 말이에요. 야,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냐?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실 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고 그걸 보여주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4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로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살게 하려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 사랑을 힘입어서 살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셨던 것처럼 그 삶의 방식을 따라 살게 하시려고 했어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 그러므로 이 땅을 사는 그리스도를 자기 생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은 그 삶의 방식이 사랑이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었던 것처럼 그렇게 사랑을 하는 거예요. 자기를 내어주는 거죠. 내어주는 거. 여러분, 십자가가 뭡니까? 사랑의 결정체예요. 사랑의 완성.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그 결정체가 바로 십자가 아닙니까? 그 십자가는 내가 죽어서 너를 살리는 거잖아요. 내가 죽어서 너를 살리는 것. 아들을 죽여서 너를 살리는 것. 내가 죽어서 너를 살리는 것. 그게 바로 십자가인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돼요. 이 정글 같은 다 자기의 이기심과 욕망을 채우고 하나라도 더 남의 것을 빼앗아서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몸부림치는 이 정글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그 길을 걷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길이란 말이에요. 십자가의 길. 남의 것을 빼앗아서 내 것을 삼고, 남을 죽여서 내 걸 삼고, 남을 해서 나를 채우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 너를 살릴 길이 있다면 그 길을 내가 걸어가는, 그게 십자가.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해. 자기 존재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십자가의 길은 그거예요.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길, 그 길을 택해서 가는 거예요. 사람들하고 싸우지 마세요. 남이 내 걸 조금 뺏어갔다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달려가서 쥐어뜯고 패고 그걸 못 뺏으면 죽을 것처럼 안달하지 마세요. 우리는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길이 있다면 그 길을 걷는 사람이에요. 그게 십자가의 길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보여주신 길이에요. 그게 우리 성도들의 삶의 방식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은 남의 것을 빼앗고 남보다 더 높이 올라가고 남보다 더 출세하고 남보다 더 나아지고 남보다 더 잘생기고 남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들 앞에 나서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그 방식으로 살지만 우리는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그 길을 걷는 거예요. 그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제 옮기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마지막 기도를 하셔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이게 마지막이잖아요. 얼마나 제자들이 힘이 들었겠어요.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다니고, 가는 곳마다 막 야유와, 가는 곳마다 막 환호와, 그 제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 자체도 힘이 들었을 거예요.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피곤했을 거예요. 그 마지막 밤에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이 땅에서 마지막을 보내는 그 밤에, 아이고 나 따라다니느라고 고생 많았다. 힘들었지? 좀 여기 누워서 쉬고 있어. 나 저기 가서 기도하고 올 때까지 너희들 눈 좀 붙이고 있거라. 이러셨어요? 놀랍게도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야, 참 우리 예수님 참 몰인정하십니다. 응? 아니 피곤해가지고 눈 좀 붙였기로서니 와가지고 호통을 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뭘 가르쳐 주려는 겁니까? 우리 성도들의 이 땅에 사는 삶의 생존 수단은, 이 땅을 사는 삶의 수단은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기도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시험을 이길 길이 없고, 기도가 아니고서는 주님 가신 그 길을 걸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죽음의 공포, 십자가를 짊어져야 되는 그 죽음의 공포, 얼마나 얼마나 그 공포스러웠겠습니까? 그걸 기도로 이기신 거예요. 기도로. 기도가 아니고서는 예수님이 그것을 어떻게 이기실 수 있었겠습니까? 그 십자가를 짊어지는 그 고통을 기도가 아니고서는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기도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이 땅을 살면서 기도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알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서 가장 약한 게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주님의 제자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잘 알고 있어요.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야 하는 것도 잘 압니다. 자기를 포기하며 살아야 되는 것도 잘 압니다. 돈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도 너무 잘 압니다. 이웃을 미워하며 사는 것보다 사랑하며 사는 것이 훨씬 더 재미있다는 것도 잘 압니다. 돈 벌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헐떡거리며 사는 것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는 것 너무 좋다는 것 잘 압니다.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사는 것보다 성령에 사로잡혀 사는 것이 훨씬 더 좋다는 것도 너무 잘 압니다. 성경 한 절 읽는 것이 드라마 수십 시간 보는 것보다 좋다는 것을 왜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왜 그렇게 안 사라질까요? 왜 그렇게 사라지지 않는 겁니까? 그런 것을 알면서도 왜 무기력하고 알면서도 왜 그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것일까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직장에서, 동창회에서 이웃들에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당당히 밝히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십수년 교회를 다녔어도 그리스도인으로 내세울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이유가 뭡니까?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성도들의 삶의 수단은 기도인데 우리는 다른 수단으로 삶을 살아요. 돈을 좀 더 벌어가지고 그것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넓혀서 그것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출세하고 지위를 높이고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어떤 것을 가져야 사는 것처럼 그렇게 몸부림치며 산다는 것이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남기신 그 마지막 퍼포먼스, 마지막 행동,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의지를 지배하는 힘에 대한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불같은 사랑으로 덜컥덜컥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그 능력으로 복음의 말씀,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그 힘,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찔끔거리는 기도로는 힘을 키울 수가 없어요. 어쩌다 한 번씩 하는 기도로는 그리스도인으로 능력 있게 살 수 있는 힘을 키울 수가 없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부르짖었던 그 예수님의 그 기도, 공생애의 마지막 그 끝자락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되면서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려는 것이 뭡니까? 누가복음 22장 39절 다시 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좇아 감람산에 가시매. 뭐를 좇아서? 습관을 좇아서. 예수님은 기도하는 것이 몸에 뱄다는 얘기예요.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 인간의 본성이 얼마나 강합니까? 우리 인간의 본성은 정말 아주 강한데, 그러나 그 본성보다 더 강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습관이에요. 습관. 우리 인생은 습관이 모여서 인생의 맛을 결정하고 인생의 모양을 결정하고 그 습관들이 모여가지고 인생의 크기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은 가만히 보면은 내 습관이 만들어낸 그림이에요. 그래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저 사람을 잘 알려면 저 사람의 습관을 보면 알아요. 그 사람의 습관을 가만히 보세요. 대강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습관이 나쁘면요, 볼 것 없어요. 10년 뒤, 20년 뒤 똑같아요. 거의 애들도 보세요. 그 습관이 그 인생을 결정해요. 그래서 우리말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3살 버릇 80까지 간다. 그만큼 우리 인생의 습관이 무섭다는 거예요. 담배를 끊기가 왜 힘들어요? 그게 담배가 나쁘다는 거, 해롭다는 거 다 압니다. 왜 못 끊어요? 그 습관이 만들어낸 중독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습관, 우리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이 습관이에요. 여러분 습관 중에 최고의 습관은 뭡니까?
기도가 여러분의 삶의 습관이 되길 바랍니다. 이것에 실패하면요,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습관이 되어 있지 않은 그리스도인은 많은 시험과 실수와 인생을 살아가는 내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결정적인 헌신을 할 수도 없고, 그리스도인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도무지 그리스도인처럼 살아낼 수가 없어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요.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하는 폼으로 잠을 잤어요. 가끔 보면은 설교 듣는 폼으로 잠자는 성도들이 있잖아요. 보면 다 설교 듣는 것 같은데 보면 <laughs> 잠자는 사람이 기도하는 폼으로 잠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졸며 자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유, 고생했어. 이제 오늘 마지막이니까 다리 뻗고 좀 쉬어. 그러지 않으셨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오늘 한국교회의 슬픔이 뭡니까? 오늘 한국교회 성도들의 이 아픔이 뭡니까? 깨어 기도하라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농담처럼 듣는 성도들이 많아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힘든 거, 매주마다 안 빠지고 예배 드리는 거? 아니면 뭉텅뭉텅 이 아까운 십일조를 내는 거? 아니면 봉사하는 거? 뭐가 신앙생활하는데 제일 힘들어요? 기도가 제일 힘들어요. 기도가. 왜요? 나머지 모든 것이 다 기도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귀는 할 수 있으면 우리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마귀는 할 수 있으면 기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기도의 모든, 우리의 신앙의 모든 것이 달려있기 때문에 기도를 그렇게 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우리 마귀들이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긴장 안 해요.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긴장 안 해요. 여러분, 목사라고 뭐 직분을 내세워도요, 기도하지 않는 목사 아무것도 아니에요. 30년, 40년 신앙생활 했어도 교회를 뭐 세우고 교회에 뭐 기둥 같은 장로요, 권사요, 집사라고 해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기도하면 그때부터 진짜 신앙생활이 풀립니다. 기도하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아무리 모든 것을 잘해도 마귀만큼 잘하겠어요? 마귀만큼 잘하겠냔 말이에요. 그러나 기도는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사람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기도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버지로 둔 성도들만 할 수 있어요. 기도의 비밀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기도에 다른 모든 것을 담아주셨어요. 기도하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평안을 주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기쁨을 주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행복을 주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못 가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도 기도하지 않으셨다면 아마 십자가를 내동댕이 쳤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 마지막 밤에 혼신을 다해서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기도하셨어요. 기도로 마침내 승리하셨어요. 여러분, 승리하고 싶으십니까? 이기고 싶으십니까? 기도하십시다.
아멘.
기도가 우리 신앙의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마지막 행위로 남기신 그 행위 유언을, 그 유언을 지키는 성도가 진짜 성도입니다. 오늘 성도들의 생존 근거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고, 성도들의 삶의 방식은 사랑하는 것, 그리고 성도들의 생존 수단은 기도라는 것 잊어버리지 마시고, 한 주간 고난주간을 통하여 이 유언대로 한 주간을 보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충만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